12월 12일 KBL 고양 오리온과 서울 SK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링크로 문의주시면 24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고양 오리온은요, 10승 8패로 이번 시즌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전주 KCC와의 경기에서 패배를 하면서 긴 연승이 끊어진 고양 오리온인데요. 팀 내 음주 파문으로 인해서 분위기가 꺾이면서 다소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주며 58대 70으로 패배를 한 고양 오리온입니다. 수비 리바운드에서 상대팀보다 아쉬웠고요. 필드골 성공률 또한 상대팀보다 아쉬운 모습을 보여준 고양 오리온입니다. 로슨 선수가 16득점에 7리바운드, 그리고 이대성 선수가 3점슛 3개 포함 13득점을 기록한 것 빼고 나머지 선수들 모두 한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면서 상당히 공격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준 두 팀. 음주 파문으로 인해서 선수들 분위기가 한풀 꺾인 고양 오리온의 모습인데요. 이번 경기 역시 선수들의 분위기가 얼마나 바뀐 모습을 보이느냐가 팀의 연패를 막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고양 오리온입니다. 상대인 서울 SK는요, 10승 8패로 이번 시즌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안양 KGC와의 경기에서도 68대 83으로 패배를 하면서 두 경기 연속 큰 점수차로 패배를 당한 서울 SK. 패배도 패배지만 두 경기 모두 홈에서의 패배였다는 점이 상당히 뼈아픈 서울 SK입니다. 서울 SK 역시 최준용 선수의 SNS 문제로 인하여 팀 내 분위기가 안 좋으면서 선수들 경기력이 상당히 아쉬웠고요. 안양 KGC와의 경기에서도 필드골에서 상대에게 밀렸고 전체적으로 선수들의 파이팅에 아쉬웠던 서울 SK였습니다. 미네라스 선수가 20득점, 그리고 안영준 선수가 12득점을 기록한 점을 제외하면 나머지 선수들 모두 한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면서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서울 SK 역시 이번 경기에서 팀 내 분위기가 얼마나 바뀌느냐에 따라 경기력이 결정될 것으로 보이는 이번 경기입니다.
이번 시즌 두 팀 맞대결은요, 두 팀이 각각 한 차례씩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두 팀 모두 원정팀이 승리를 기록했는데 가장 최근 맞대결은 고양 오리온이 96대 78로 SK 원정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그 경기에서 가장 큰 두 팀의 차이는 3점슛 성공률인데 고양 오리온은 13개의 3점슛 성공률 44%를, 서울 SK는 3점슛 6개 성공률 21%를 기록한 점이 두 팀 가장 큰 차이였습니다. 이번 시즌 두 팀 기록을 비교해보시면요. 3점슛 성공률에서 고양 오리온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 두 팀 맞대결에서 서울 SK는 상당히 부진한 3점슛 성공률을 보여준 반면 고양 오리온은 상당히 좋은 3점슛 성공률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경기 3점슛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고양 오리온의 우위가 점쳐지고 서울 SK에서는 최준용 선수가 5경기 출전 정지 징계를 받은 만큼 경기력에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이번 경기 고양 오리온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전자랜드와 원주동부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전자랜드는요, 9승 9패로 이번 시즌 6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6연패까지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전자랜드인데요. 최근 경기에서 상당히 많은 실점을 하고 있는 모습이 패배의 원인이라고 보여집니다. 휴식기 이후 가진 3경기에서 모두 80점 이상 실점을 하고 있는 전자랜드의 수비력. 직전 창원 LG와의 경기에서도요, 78대 83으로 패배를 하였는데 3점 슛에서 창원 LG와의 경쟁력에서 밀리면서 패배를 한 전자랜드입니다. 전현우 선수가 3점슛 6개 포함 22득점, 그리고 심스 선수가 19득점, 정영삼 선수가 13득점을 기록하면서 공격을 이끌었지만 팀의 핵심 자원인 김낙현 선수와 그리고 이대헌 선수가 각각 4득점과 5득점을 기록하면서 아쉬운 모습을 보인 점이 상당히 아쉬웠던 전자랜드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수비와 그리고 김낙현 선수, 이대헌 선수의 활약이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 전자랜드입니다.
상대인 원주동부는요, 5승 13패로 이번 시즌 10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 1위팀 전주 KCC를 잡아내면서 연패를 끊어낸 원주동부, 확실히 김종규 선수가 복귀하면서 선수들의 경기력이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었고 공수 모두 휴식기 이전보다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원주동부입니다. 직전 전주 KCC와의 경기 내용을 보시면 3점 슛에서 15개의 성공, 41%의 성공률을 기록하면서 팀이 승리를 했는데요. 녹스 선수가 24득점에 10리바운드, 두경민 선수가 3점슛 6개 포함 25득점, 김훈 선수가 3점슛 3개 포함 12득점, 김종규 선수가 13득점을 기록하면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김훈 선수와 두경민 선수의 3점슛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원주동부. 최근 경기마다 실점은 많은 모습이지만 공격력이 확실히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는 만큼 앞으로의 성적이 기대되는 원주 동부입니다. 이번 시즌 두 팀 맞대결은요, 인천 전자랜드가 두 차례 모두 승리를 했습니다. 두 경기 모두 원주동부는 김종규 선수가 출전하지 못하면서 패배를 했는데요. 가장 최근 맞대결 역시도 출전하지 못하면서 77대 72로 전자랜드가 승리했습니다. 3점 슛에서는 원주동부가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자유투 득점에서 두 팀 11득점 차이가 나면서 5점차 승리를 한 전자랜드입니다. 이번 시즌 두 팀 기록을 비교해보시면 3점 슛 성공률에서는 원주동부가 앞서고 2점 슛에서는 전자랜드가 앞서는 상황입니다. 직전 두 팀 맞대결에서는 김종규 선수가 없는 상황에서도 원주동부가 상당히 접전 상황을 이끌었고, 최근 김종규 선수가 팀에 복귀하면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면서 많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원주동부가 최근 수비가 상당히 불안한 전자랜드 상대로 또다시 많은 득점을 성공시킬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전자랜드 역시 홈인 만큼 득점력이 좋고 원주동부 역시 최근 많은 실점을 하고 있는 상황, 이번 경기 두 팀 상당히 많은 득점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두 팀 다득점을 추천드립니다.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창원 LG와 부산 KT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창원 LG는 8승 10패로 이번 시즌 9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 전자랜드와의 경기에서도 홈에서 좋은 야투율을 바탕으로 접전 끝에 83대 78로 승리를 한 창원 LG인데요. 경기 내용을 보시면 3점 슛에서 11개의 성공, 3점 슛에서 11개의 성공, 37%를 기록하면서 7개의 31%의 성공률을 보인 전자랜드에게 우위를 보이면서 승리를 했습니다. 박병우 선수가 12득점에 3점슛 4개, 그리고 이원대 선수가 3점슛 2개, 14득점, 서민 선수가 3점슛 2개 포함 13득점을 올리면서 공격을 이끌었고요. 라렌 선수는 12득점, 그리고 윌리엄 선수는 9득점으로 용병 선수들의 활약은 아쉽지만 홈에서는 확실히 국내 선수들이 좋은 컨디션을 보이고 있는 창원 LG입니다. 최근 경기에서 용병 선수들의 활약이 아쉬운 만큼 용병 선수들의 더 좋은 경기력이 충분히 필요한 상황의 창원 LG네요. 상대인 부산 KT는요, 9승 9패로 이번 시즌 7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6연승까지 성공하면서 상당히 경기력이 올라온 모습의 부산 KT인데요. 용병 선수가 모두 바뀌었고 신인 선수의 합류로 인해 휴식기 이후 더 좋아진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부산 KT입니다. 직전 전자랜드와의 경기에서도 82대 74로 승리를 했는데요. 전체적인 필드골과 자유투까지 모두 상대보다 좋은 집중력을 보여줬고 리바운드 역시 우위를 보여주었던 부산 KT입니다. 양홍석 선수가 3점슛 3개 포함 33득점에 12리바운드, 신인 박준영 선수가 12득점으로 좋은 활약을 보여줬고요. 브라운 선수와 알렉산더 선수는 각각 9득점씩 기록하면서 다소 아쉬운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직전 맞대결에서 back-to-back 경기를 생각하면 어느 정도 선수들의 야투 감각은 아쉬웠지만 양홍석 선수가 최근 너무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부산 KT, 어디까지 연승을 이어나갈지 궁금한 부산 KT의 최근 경기력입니다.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은요, 부산 KT가 두 차례 모두 승리를 했습니다. 가장 최근 맞대결에서도 91대 75로 부산 KT가 승리를 했는데요. 창원 LG는 또다시 원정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완패를 당했습니다. 필드골과 그리고 자유투 모두 부산 KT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준 직전 경기였습니다. KT에서는 양홍석 선수와 브라운 선수가 각각 20득점과 21득점을 기록했고요. 나머지 주전 선수들은 모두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면서 좋은 공격력을 보였습니다. 반면 창원 LG는 라렌 선수와 이원대 선수, 김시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지만 고른 활약을 보인 KT 선수들의 화력에 크게 밀렸습니다. 이번 시즌 두 팀 기록을 비교해보시면 2점 슛에서는 KT가 훨씬 좋은 모습을, 3점에서는 창원 LG가 근소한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창원 LG가 홈이라는 점에서 지난 맞대결에서 라렌 선수가 좋은 활약을 보여준 점과 홈에서는 국내 선수들의 활약이 좋은 점, 그리고 부산 KT는 지난 맞대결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준 양홍석 선수가 상당히 좋은 컨디션을 최근 유지하고 있고 체력적으로 충분히 휴식을 취한 만큼 선수들 컨디션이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좋은 야투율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따라서 이번 경기 두 팀 두 번의 맞대결에서 꽤나 많은 득점이 발생했던 경기들, 이번 경기 역시도 많은 득점이 발생하기 위한 조건은 충분히 갖춰졌다고 보여집니다. 두 팀의 다득점을 추천드립니다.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WKBL 삼성생명과 KB스타즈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삼성생명은 6승 5패로 이번 시즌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휴식기 이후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시즌 초보다는 확실히 상승세를 이어나가는 삼성생명의 모습인데요. 직전 하나원큐와의 경기에서도 67대 56으로 승리를 하였는데 리바운드에서의 우위를 바탕으로 상대보다 많은 필드골을 성공시키면서 여유롭게 승리를 한 삼성생명입니다. 배혜윤 선수가 24득점에 11리바운드, 좋은 활약을 해줬고요. 박하나 선수가 15득점, 김한별 선수가 11득점으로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는 박하나 선수가 주전으로 출전하면서 확실히 팀의 공격력에 힘을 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삼성생명인데요. 시즌 초보다 확실히 경기당 실점도 줄어들고 있는 만큼 공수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페이스의 삼성생명입니다. 상대인 KB스타즈는요, 8승 3패로 이번 시즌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신한은행을 상대로 77대 71로 승리하면서 우리은행에게 큰 점수차로 패배를 한 충격을 만회하는 승리를 기록한 KB스타즈인데요. 리바운드에서 상대보다 12개를 더 기록했고 클러치 상황에서 3점슛 집중력이 상대보다 좋은 모습을 보이며 승리를 한 KB스타즈입니다. 박지수 선수가 25득점에 리바운드 20개, 그리고 최희진 선수가 19득점, 염윤아 선수가 13득점, 강하정 선수가 14득점을 기록하면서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주전 선수들의 득점력은 좋았지만 휴식기 이후 강하정 선수의 3점슛 성공률이 상당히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오픈 찬스에서 상당히 아쉬운 3점슛 성공률을 보여주는 KB스타즈의 모습입니다. 강하정 선수의 3점슛 컨디션만 살아난다면 더 좋은 경기력이 기대되는 KB스타즈네요. 두 팀 맞대결은 KB스타즈가 두 차례 모두 승리를 했는데 모두 5점 차 이내의 접전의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가장 최근 맞대결은 74대 72로 KB스타즈가 승리를 했는데요. 3점 슛은 삼성생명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자유투와 2점 슛은 KB스타즈가 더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2점 차 승리를 했습니다. 박지수 선수가 25득점, 최희진 선수가 24득점을 기록하면서 공격을 이끌었고 삼성생명은 주전 선수들이 고르게 모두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 했지만 끝이 아쉬운 모습이 좀 있었습니다. 이번 시즌 기록을 보시면 두 팀 모두 1, 2위의 득점력을 기록할 만큼 상당히 공격적인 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점 슛에서는 삼성생명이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2점 슛에서는 시즌 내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 역시 두 팀 모두 상당히 공격적인 운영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상당히 많은 득점이 발생할 가능성이 예상되어지는 경기. 따라서 이번 경기는 두 팀의 다득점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 김상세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